이른바 광주형 일자리를 놓고 협상 시한이 계속 연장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일자리인지 탐사기획 돌직구에서 알아봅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광주시와 광주 지역 노동계가 이른바 광주형 일자리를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나쁜 일자리라며 반대해온 민주노총은 빠져 있습니다.
가능하면 우리 어, 시에서 빠른 시일 내에 협상이 어, 가능하면 다음 주 중이라도 저는 완료될 거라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현대차의 협상 마감 시한은 국회 예산심의 법정 시한인 십이월 이일. 정부와 여당도 타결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열악하다 보니까 뭐 하다못해 반값이라도 적게라도 해서 그것도 큰 뭐 일자리도 아닙니다. 어, 현대자동차 아, 뭐 적은 경차로 해서 십만 대 생산해서.
울산 지역 노동계는 광주형 일자리가 자동차 산업 전체에 위기를 가져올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광주에 일만 이천 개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자동차 공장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빼앗아가는 이런 치킨 게임을 해서 되겠습니까?
광주형 일자리 논의에 울산은 빠져 있습니다. 울산시는 여전히 묵묵부답입니다.
일자리를 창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현재는 우리 지역이 갖고 있는 일자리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야 될 시점이 왔다는 거예요.
광주형 일자리는 누구를 위한 일자리인지 묻게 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